안녕하세요, 하카소입니다. 오늘은 과연 누구를 그릴지 따라오시죠. 여기 후줄근한 모기감이 있는데 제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봐줘요. 좋았어요. 근데 왜 이렇게 입고 왔어요?
네?
<laughs> 녹화 날.
녹화 날.
왜 이렇게 입고 왔어?
날이 좀 풀리고 네. 약간 요즘 혜준이 형 쿨제이로 인기 많잖아요.
응, 그렇지.
그래서 저도 이제 쿨초이로 <laughs> 약간 좀 한번 해보려고. 네.
이게 형은 특징이 경계가 약간 흐릿하다.
네. 경계가 흐릿해.
그게 좋아.
<laughs> 이목구비의 경계가 흐릿하다.
벌써부터 이렇게 한다고?
근데 그게 좋은 거야.
이게 좋은 거야. 그러니까 약간 반투명이다 이거구나 얼굴이.
그렇지. 근데 그게 좋은 거야. 희한하네. 입술이 오른쪽이 좀 더 이렇게 삐쭉 튀어나왔네요.
벌써 우선인데 그냥.
가만 있어요.
약간 안면 비대칭이 약간 있긴 하죠.
아니 요즘 근황이 어떻게 돼요, 우리 형?
요즘 뭐 코미디 빅리그 열심히 하고 있고. 유튜브 네, 시작했습니다.
알아. 한번 빠지면 못 나와 거기.
네, 구독해주세요. 네.
좋았어. 형은 제일 포인트는 눈이지.
눈. 네. 제일 포인트 눈이요? 네.
제일 포인트는 눈이야. 이게 뭔가
힘을 줄까요, 아니면?
잠깐만, 이거 그 땅콩 갈라진 거 아니에요?
아니 몰라 나도.
땅콩 갈라진 거 아니에요?
견과류를 <laughs>
잘 그린다.
저거
땅콩?
근데 또 눈썹은 또 짙네.
아, 제가 눈썹은 좀 좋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포인트가 몇 개 있어.
눈썹 문신 안 해도 된다고. 눈썹 문신사한테 들었어요. 네.
좋아 좋아.
네.
지금 이게 진짜 나는 과장되게 그리는 것보다 현실감 있게 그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
<laughs> 아, 과장되게 그리는 진짜요?
아니, 난 현실감 있게 그리는 걸 좋아해.
예, 현실감 있게 그린 거죠.
그렇지.
그러니까 제가 실종돼도 이 사진, 이 그림 쓰면 되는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왜 이상하게 웃어? 좋았어. 여기가 약간 튀어나왔네.
그래도 얼굴을 다 그려주네 진짜.
그럼. 근데 이 우선이 또 다른 특징이 이거지. 힘없는 머리카락.
<laughs> 힘없는 머리카락.
이게 포인트야.
겨우 살아있는 머리카락.
이게 약간 그릴 때 이렇게 그려야 돼.
슬금슬금.
최대한 힘을 빼고.
이거는 진짜 남들 다 이렇게 안 그리거든 나. 이렇게까지 힘 안 줘.
진짜 비슷하다.
아유.
우리 22개월
아니 진짜 비슷해.
돌 안 지난 조카가 이렇게 지금 낙서 공부하거든.
마지막은 그림 그린 게 아니라 그냥 뭐 이거 펜 잘 나오는지 확인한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그 머리카락이야. 자, 됐습니다.
네.
아니 근데 왜 이렇게 불만이 있어 얘가.
몰라 근데
나 오늘 많이 웃었는데 나?
약간 화장 지은 문어 마녀 같아.
나는 진짜 보이는 그대로 그리는 하카소입니다.
아니 근데 어? 닮았어요?